샬롬. 주님을 사랑하고 말씀을 사모하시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님의 동행으로 하늘의 평강과 기쁨이 넘쳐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은 주기도의 마지막 마무리 기도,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 이 말씀을 대언해 드리겠습니다. 마태 육 장 십삼 절이지요. 하나님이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시며 복음을 전하실 때 각종 병자들을 고쳐주시니 그 소문이 온 나라에 퍼져서 허다한 무리들이 모여들었습니다. 그때에 주님은 그 무리들을 보시고 산으로 올라가셨습니다. 산에 올라가실 때에 따라온 사람들은 소수 제자들 뿐이었습니다. 그 소수의 제자들에게 주옥 같은 산상보훈의 말씀을 주셨는데 그 중에서 가장 소중한 말씀이 이 주기도입니다. 이 소수의 제자들이 이 기도를 배웠고 또 그 제자의 제자들이 배웠고 또 그 이후 우리들이 이것을 배워서 온 세계가 끊임없이 이 주기도를 올려드렸기 때문에 세상은 복을 받았고 변화를 받았습니다. 만약에 우리들도 주님이 가르치신 이 기도를 주기도 문으로만 암송하지 않고 그 뜻을 깊이 생각하면서 날마다 기도한다면 수지 맞는 인생이 됩니다. 솔로몬이 지혜를 구하니 하나님의 마음에 들어서 그가 구하지 않는 부귀와 재물과 존귀 영광, 장수의 복까지 주신 것처럼 말입니다. 우리들도 이 기도만 잘하면 우리가 미처 구하지 못한 모든 것들을 다 포함해서 주신다는 약속이 마태 육 장 삼십삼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나중에 다시 한번 언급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본문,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싸움나이다. 아멘. 이 본문은 성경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가로 안에 들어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내용이 고대 사본에는 없기 때문에 아마도 원문에 없는 내용이 아니겠는가 하는 생각에서 가로 안에 넣었습니다. 우리가 보는 성경은 어느 것 한 장도 친필로 쓴 원문은 없습니다. 모두가 필사한 사본뿐입니다. 그런데 이 본문이 고대 사본에는 기록이 없고 후에 필사된 사본에만 있기 때문에 혹시나 원문에는 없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에서 가로 안에 넣었으므로 조금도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그러면 원문에 없는 성령이 어찌해서 중간에 필사하면서 들어갔을까 추리를 해본다면 세 가지로 생각할 수가 있는데, 첫째는 본문을 필사하는 사람이 이 기도문을 옮기다가 너무 감격해서 기도문 끝에다가 이 부분을 넣었다, 신앙 고백으로 넣었다, 이런 추측이고요. 두 번째는 그 당시 일반 교회에서 예배 시에 우리, 우리들처럼 주기도문을 암송하고 있었는데, 그때의 기도 방식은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하는 성령으로 기도를 끝마쳤기 때문에 여기에 익숙한 필사가가 늘 기도하던 그대로 삽입하게 되었다는 생각입니다. 셋째는 기도에는 일반적인 순서가 있는데 제일 먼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그렇죠? 둘째로 회개하며, 셋째는 이렇게 되어 지기를 원합니다 하는 간구가 있고, 넷째는 헌신입니다. 이렇게 기도의 마지막 부분에는 반드시 헌신이 있어야 한다는 생각 때문에 옮겨 쓴 사람이 주기도의 마지막 부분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헌신하겠다는 신앙 고백으로 마무리했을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그랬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뜻대로 하옵소서 하는 헌신 기도로, 헌신으로 기도를 마칩니다. 야, 다 좋습니다. 나중에 만약에 덧붙여졌다 해도 어디까지나 이것은 기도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과 헌신의 다짐으로 끝나는 것이 너무 좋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꼭 알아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무엇을 요구하고 기도하든지 하나님, 이 기도를 꼭 응답해 줄 것을 믿습니다. 아멘 하고 끝내는 것은 이 잘못된 기도입니다. 이런 기도는 철없는 어린아기 때 어, 어린아이가 부모에게 떼쓰는 그런 기도와 같습니다. 어린 때는 하나님이 아버지시니까 참, 참조를 해주십니다. 그러나 아, 성장되어서도, 성장되어서도 그 똑같이 그런 식으로 기도하면 책망을 받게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은 반드시 내 손을 들어줘야 된다고 떼를 쓰면 안 되고, 하나님, 영광의 하나님, 이것은 나의 소원일 뿐입니다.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이대로 내 기도가 응답이 안 돼서 실패하는 것이 나에게 유익이 된다면 그것도 겸손하게 바꿔 받아들이겠습니다 하는 자세가 필요하다는 말입니다. 이것이 영광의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의 헌신의 자세이고 기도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의 말씀의 의미를 순서대로 한번 살펴본다면 제일 먼저 대개 그랬지요? 이 대개라는 단어 뜻이 잘못 이해가 되어져서 문제가 됩니다. 대충 그런 대략 그런 뜻으로 받아들이거든요. 헬라어로는 갈, 영어에서는 폴, 폴, 에프 오 알, 폴로 되어 있습니다. 이를 직역해서 옮기면 왜냐하면으로 위에서 내용 기도했던 모든 문장을 연결해주는 접속사입니다. 지금까지 위에서 기도한 모든 내용들을 응답해 주실 분은 위대한 나라의 권세와 영광 속에 계시고 영원하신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기도한 내용에 대한 이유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대개란 얼마나 귀중한지 모릅니다. 근데 요새 새번역에는 이런 것들을 생략해 버렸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나라와 그랬지요. 주권을 의미하는 것으로 원어에는 바실레리아이며 영어로는 킹덤입니다. 왕이 통치하는 나라, 신이 통치하는 나라, 이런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세상도 전능하신 하나님이 통치하는 나라들입니다. 또 영원한 저 셋째 하늘도 하나님이 통치하는 나라입니다. 이토록 놀라운 통치자에게 지금 내 기도를 올렸습니다 하는 기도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어느 나라든지 어느 왕이 통치하냐에 따라서 그 나라의 운명이 바뀝니다. 제가 살고 있는 이곳 알라스카는 천팔백육십칠 년 이전의 땅은 있었으나 나라는 없었습니다. 구소련이 자기 나라라고 미국에다가 칠백이십만 달러에 팔아 먹었으나 사실상 소련 나라의 통치 속에도 들어있지 않았습니다. 그냥 소련에서 관리하면서 자기 나라의 소유라고 지도 한 장 만들어 놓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땅, 그런 땅인데 미국의 국무장관 윌리엄 슈워드라는 분이 정말 흰 눈 속에 묻혀있는 이 땅의 보화를 발견하고 상하의회를 통과시켜서 칠백이십만 불로 나라를 샀어. 승격, 나라로 승격시켰습니다. 이런 과정에서 가장 수지 맞는 소수의 민족이 있었습니다. 인디언 에스키모인들입니다. 이들이 소련 통치하에 있을 때는 그 나라 족보에 이름도 없던 사람들이고 짐승처럼 살았을 뿐입니다. 추운 눈구덩이 얼음집에서 오직 생존을 위해서 사냥만이 그들의 삶의 전부였습니다.
그러던 이 땅이 미국의 나라가 되고 미국의 통치를 받으니 매달 생활비가 식구 숫자대로 나오고 이제는 그냥 행복하게 늘 파티하면서 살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 문제가 있어요. 너무 편안하게 축복을 받으니까 그 축복이 축복, 축복을 축복인지 모르고 안락과 일락과 육체의 정욕으로 흘러서 마약과 술로 세월을 보낸 사람들이 늘어난다 이 말입니다. 다 그런 것은 아닙니다만은 그 중에서 정신 차리는 원주민들은 정말 잘 살고 있고 민족의 앞날을 염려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지금 우리 인생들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마귀에게 팔린 우리들을 예수의 피값으로 사서 지불하고 사서 우리를 다스려 주심으로 우리가 이렇게 축복을 받아 정말 너무너무 배부르고 부족함이 없이 살아갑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역사관을 가지 못하고 과거, 현재, 미래를 보는 눈이 없이 지금 잘 산다고 일락과 정욕으로 흘러간다 이 말입니다. 이것이 망하는 지름길이죠. 하나님께서 주님을 통하여 이 나라를 사셨고 우리를 사셨으며 자녀로 삼아주시고 이처럼 부족함이 없는 복을 주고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고 그 나라 왕 이름을 날마다 높여드리고 찬양해야 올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권세와 권세는 파워, 영어로는 파워, 원어로는 두나미스. 나라의 왕은 권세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권세는 영원한 권세입니다. 그 권세가 있기 때문에 당신의 마음에 들면 무엇인지 줄 수 있습니다. 그의 말 한마디에 천지가 만들어지기도 하고 없어지기도 합니다. 그런 하나님 앞에 많이 기도한다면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런 일을 할 수 있, 혹시 할 수 있다면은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식으로 기도한다면 얼마나 모욕적인 기도겠습니까? 마가복음 구 장 십사 절에 그랬죠. 예수님께 악령에 사로잡힌 아이의 아버지가 찾아와서 선생님, 할 수, 할 수만 있다면 자비를 베푸셔서 도와주십시오 하고 간청했습니다. 주님이 책망하시죠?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올 때마다 모든 권세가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이 가능합니다 하는 분명한 신앙 고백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주기도 끝에서 하나님 권세 찬양으로 마무리하는 것은 소중한 것입니다. 영광이 그랬습니다. 영광이란 모든 인격자들 앞에서 찬사 또는 찬양을 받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늘과 땅의 모든 인격자들, 천사들, 생, 생물들, 자녀들을 통해서 영원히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한 분입니다.
모든 영광은 하나님께만 있으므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 기도의 목적입니다. 여기에 참 신앙의 고백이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훌륭한 내용으로 기도했더라도 목적이 나를 위한 것이고 내 정욕을 위한 것이라면 그것은 미신적인 기도이고 우상 앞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궁극적으로 모든 소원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구하는 것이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 하고 끝났습니다. 이 영원이란 과거, 현재, 미래를 통, 총, 어, 총괄하는 그런 영원성입니다. 시작도 없는 하나님, 그 나라, 그 권세, 그 영광의 하나님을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기도를 마무리합니다 하는 것입니다. 권세도 영원히, 나라도 영원히 하나님께 영광이 돌아갈 것이라는 뜻입니다. 설사 이 세상이 어떻게 변하든지 전쟁과 죽음과 갖가지 재앙으로 이 재앙이 끝나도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히 영원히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는 것이 우리의 고백입니다. 우리는 죽음 앞에서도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히 하나님의 것입니다. 아멘 하고 죽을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얼마나 놀라운 위대한 기도입니까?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영광을 나타내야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반드시 우리 속에 또한 이 땅에 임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뜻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우리는 그 신실한, 경건한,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날마다 이 기도를 드리는 것입니다. 이제 주기도 강해를 마칩니다. 놀라운 축복 기도를 암송하여 종교의식이나 예배를 마무리하는 것으로 만족하지 마시고 골방에 들어가서 한마디 한마디 지금까지 뜻을 배운 것을 묵상하면서 날마다 기도해 보세요. 은밀한 중에 보고 계시는 하나님이 여러분의 마음 깊은 곳에서 음성으로 또한, 또한 기록되어 있는 말씀으로 응답하여 주실 것입니다. 저도 날마다 골방에 들어가서 이 기도를 드리고 주의 음성을 들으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응답받고 지금까지 살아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평강하시기 바랍니다.